경영자의 의미는 변화해왔습니다. 과거에는 빌딩의 제일 위층에 있는 커다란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들 혹은 지위와 권한을 가진 사람으로 생각되어 왔지만 지금은 부하가 수행한 과업의 책임을 지는 사람, 그리고 지식을 행동으로 구체화하는 데에 책임을 지는 사람의 의미로 변화되었습니다. 과거 보스로 인식되던 경영자가 이제는 리더입니다. 유능한 경영자는 실무와 이론을 모두 겸비해야 합니다. 둘 중 하나가 부족한 의사가 명의가 될 수 없듯이 경영자도 무엇을 왜 해야 하는지를 알고 무엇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실무 능력을 몸으로 익히고 있어야 합니다. 경영은 개별적인 전문 분야가 아니라 종합 분야입니다. 경영자의 행동과 의사결정이 전문 분야에 한정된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조직 전반에 미칠 영향은 조직 전체가 이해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경영은 경제 발전이 인간 생활의 향상과 사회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라는 현대 산업사회의 신념을 표현합니다. 과거의 자원이 인간의 한계를 나타내는 요소로 간주되었다면 경영의 등장으로 인해 자원은 인간의 지배하에 경제를 조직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해 생산적으로 변화시킬 요소로 전락되었습니다. 앞으로 수십 년 동안 자유세계 국가 전체에서 경영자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수요는 급격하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이 세계의 선두 자리를 차지했지만 앞으로 경영자들의 노력에 따라 그 양태 또한 달라질 것입니다. 경영자는 기업의 방향과 행동, 그리고 태도를 결정합니다. 경영자가 없는 기업은 목적을 달성하는 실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고도의 지식은 언제나 전문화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식 그 자체는 아무것도 생산할 수 없으며 아무리 전문가라고 해도 경영자에 의해 경영되는 기업이 없다면 성과를 올릴 수 없습니다. 경영의 등장으로 사치품이나 다름없던 지식이 자본으로 전환될 수 있었고 모든 종류의 전문 지식이 기업으로 쏟아져 들어오면서 조직의 일하는 방식은 순식간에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영이란 공동의 성과를 달성할 수 있도록 각자의 강점을 활용하기 위하여 조직이 해야 할 모든 것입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통합되어야 하기 때문에 경영은 문화와 깊은 관련이 있고 구성원들은 공동의 목표와 가치관을 가질 것을 요구받게 됩니다. 경영의 첫 번째 과제는 조직 구성원들에게 공동의 비전과 목표, 가치관에 대해 고찰하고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의 새로운 요구와 기회, 그리고 변화에 맞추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모든 기업은 여러 작업을 하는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들은 서로가 달성하려는 목표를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하며 자신에게 어떤 것을 기대하고 있는지, 다른 사람으로부터 어떤 도움을 받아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날 경영은 적대적 기업인수라는 가장 심각한 공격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에는 기업의 유일한 기능이 주주에게 가능한 많은 금전적 이익을 즉각적으로 제공하는 것이라는 가정이 깔려 있습니다. 경영자들은 자신들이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하며 그 권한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